지지합에는 합, 유, 그 다음에 뭐가 있다고 했어? 합, 합반, 어? 그 다음에 합동, 이렇게 세 가지가 있다고 그랬죠? 그래서 합유는 뭐 하는 데 쓰는다? 이건 혼인에 쓴다, 혼인. 합반이나 합동은 뭐 볼 필요도 없지. 그래서 합반은 천간의 합이나 똑같아. 용법이. 왜? 지지도 합반을 이루면 <clears throat> 폐기된 자기 역할을 못한다고 그랬잖아. 그래 본인의 <clears throat> 자기 본래의 그 기능을 상실한다고 그랬죠. 어? 성질을. 고유의 성질을 상실하는 거야. 그게 합반이다. 뭐 합동이야 뭐 관계가 없고. 그래서 우선 그 합유 있죠. 합유는 혼인을 보는 거라고 그랬잖아. 그래서 합유를 보려면 항상 혼인 관계 보는 걸 지난번에 설명했죠. 혼인을 볼 때, 그렇죠. 혼인을 볼 때는 뭐가 본다? 항상 궁과 성을 본다 그랬어.
성,
그래 궁과 성을 보는 거야, 혼인. 그래서 궁이 있는, 궁이라는 것은 뭐라고 그랬어? 같은 오행, 그렇죠? 목이면 같은 목은 다 된다 이 말이야. 같은 궁이다 이거야. 예를 들어서 지지에 묘가 궁이야. 그러면 같은 목인 뭐가 궁이야 다.
강, 인,
갑목, 을목, 인목, 이 같은 목은 다 뭐가 된다 그랬어?
궁,
궁이 된다 그랬어. 그 다음에 또 같은 게 있고 이거를 포함한 또 뭐야? 삼합 있죠, 삼합. 그렇죠? 삼합도 다 이거를 포함한 삼합도 다 궁이 돼. 그래서 묘가 궁이면 해, 묘, 미가 다 궁이 되는 거야. 만약에 묘가 있는데 해가 있다 그러면 이거 궁이 되는 거야. 이 삼합도 궁이 되는 거야. 그 다음에 또 뭐가 있느냐면 이제 예를 들어서 이제 삼합하고 같은 목, 그렇죠. 이런 것들은 다 궁이 기본적으로 그렇게 봐. 우선 더 깊은 거는 생각하지 말고 지금 단계에서는. 그 다음에 이제 성이라는 것은 여러 가지가 있죠. 일단은 부성이 있고 부모, 그렇죠? 부모성이 있죠. 부성이 있고 모성이 있고, 그렇죠? 부모성, 부성, 모성이 있죠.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어? 아, 이거는 여기서는 그렇지. 부성 보니까 뭐가 있어 또? 처성, 남편성, 그렇죠? 남편. 그 다음에 자식, 그렇죠? 자식. 요런 것들이 다 성에 있잖아. 근데 이제 혼인을 볼 때는 어떤 성이 있는 거야? 뭐만 보는 거야? 처성하고 부성만 찾으면 되는 거죠? 부모를 볼 때도 궁성을 본다고 했어. 그렇죠? 자식을 볼 때도 궁성을 보고, 처를 볼 때도 궁성, 그러니까 뭐든 육친을 따질 때는 다 궁성을 보는 거야. 그런데 혼인에서 보는 거는 남자의 성과 여자의 성이 다르죠? 남자는 무조건 1번은 처성이 돼야 되잖아. 그렇죠? 처성이죠. 남자는 처성이죠? 이 처성은 1번 뭐가 된다 그랬어? 재. 2번 식상. 아, 지금 단계에서는 요 정도만. 그 다음에 요거는 남편, 지압이 부자죠? 부성은 일단은 뭐야? 1번 관. 관이 없어. 그러면 2번 재야. 그래서 여자의 남편 성을 찾을 때는 재관을 다 찾는 거야. 재관을. 무슨 얘기? 관이 우선이지만 재가 있으면 그것도 성이 되는 거야. 그 재관을 다 찾는 거야. 그러니까 여자 사주에 재관이 많아. 그럼 뭐 무슨 얘기야?
남자가
남자가 많은 거야. 남자 사주에서는 처를 재, 식상 두 개 다 찾는 거야. 그리고 남자 사주에 재도 많고 식상도 많아. 그럼 뭐야?
여자가 많아.
그래, 여자가 많은 남자야. 그렇게 보는 거야. 그렇게 쉽게 보면 되는 거야. 그래서 그 대신 이제 여기서 우리가 주의해야 될 게 뭐냐면, 이 궁에는 뭐가 있다? 주궁이 있고 부궁이 있다고 그랬죠? 그러니까 주처궁, 부처궁 이런 식으로. 그렇죠? 부부궁, 주부궁이 이렇게 궁이 있다고 그랬어. 그러니까 주궁이나 부궁이 있는데 이 주궁이나 부궁에 합이나 이 고 있죠, 고. 합이나 고. 합고. 그러니까 주궁이나 부궁에 합이나 이 고가 있을 때, 이 합이 있던 고가 있던, 그러니까 일지에 쉽게 얘기해서 일지가 배우자 궁이라고 그랬잖아. 그렇죠? 일지에 합이나 고가 있으면 반드시 뭐를 받아야 혼인이 된다 그랬어? 형충을 받아야 돼. 형충. 형이나 충을 받아야 혼인이 이루어져. 연애하는 거하고는 관계없어. 연애는 하는데 정식 결혼이 안 된다 이거야. 설령 결혼을 하더라도 오래가 못 가.
못 가요.
못 가. 그 순간적으로는 만나는데 영원히는 못 가. 그러니까 요거를 보면 앞으로, 그래서 이 일지, 여기 일지에 합이나 고가 있으면 형충을 받아. 만약에 부궁인데 예를 들어서 오가 있고 술이 있어. 뭐 예를 들어 갑오일주에 오가 있고 술이 있으면 요것도 궁이죠? 요것도 궁이죠? 요거는 주궁이죠? 요건 주고 요건 부궁이죠? 근데 이 부궁에 들어가려고 이 술토로 들어가서 혼인을 하려고 해도 뭐를 받아야 돼? 반드시.